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을 위한 음성인식 키오스크 앱 개발이라는 논문을 주제로 발표할 이다은, 김도영, 김기웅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최저임금 상승으로 인한 인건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국내 키오스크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국내 키오스크 시장은 특히 외식 산업 분야에서 대폭 증가했는데요. 소자본 창업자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가맹점들도 인건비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국내 키오스크 시장은 전년 대비 네 배의 성장률을 기록하며 지속적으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키오스크 단말기에 대한 장애인 정보 접근성이 확보되지 않은 탓에 디지털 소외 계층인 장애인과 노인 등은 이러한 무인 단말기 사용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고 장애인 접근성을 보장하는 법적 구속력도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논문에서는 음성인식을 기반으로 하여 시각장애인의 키오스크 사용에 도움을 주는 소프트웨어를 제안하고자 하였습니다. 안드로이드 단말기를 키오스크라고 가정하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나인을 기반으로 구현하였고 서버는 Spring Boot 텐을 사용하였습니다. 먼저 키오스크 단말기의 음성 안내 과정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안드로이드 단말기에 아무 곳이나 터치하거나 이어폰을 기기에 꽂음으로써 기기는 음성인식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서버에서 메뉴가 저장된 메뉴 텍스트 파일을 클라이언트로 읽어와 자료 구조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Spring Boot를 이용하여 저장한 내용을 JSON 형태로 변환하여 웹페이지로 전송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서버에서 받아온 메뉴와 사용자의 음성을 비교하여 일치하면 바로 주문이 가능하고 완벽하게 일치하는 메뉴가 없을 경우엔 메뉴 추천 알고리즘이 실행됩니다.
앞에서 설명한 음성 안내 과정 중 주문하기 위한 어떤 키워드를 말하면 그 글자대로 알고리즘이 해석해 음식을 찾아줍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메뉴 추천 알고리즘이라는 제목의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총 네 가지의 단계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먼저 서버에서 한글 완성형 코드 안에 사용자가 말한 글자와 같은 모든 글자를 담은 배열이 생성됩니다. 이를 텍스트 파일 저장 단계라고 부르는데요. 예를 들어 가라는 문자를 몇 번 말했는지 해당 문자가 속한 메뉴의 고유 번호에 저장합니다. 그 후 코드를 자바 플랫폼을 위한 오픈소스 애플리케이션 프레임워크인 Spring Boot를 통해 개방형 표준 포맷인 JSON 형태로 변환하여 웹페이지로 전송합니다. Spring Boot로 받은 JSON 형태는 클라이언트 단계에서 메뉴 indexing 결과를 parsing하여 저장합니다. 이때 parsing이란 우리나라 말로 구문 해석이라 해석이 되고, 문장을 이루고 있는 구성성분을 분해하고 이 구성성분들 사이의 관계를 분석하여 문장의 구조를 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문 과정입니다. 사용자가 말한 음성인식 결과와 피싱 결과를 비교하고 각 문자가 메뉴에 등장하는 횟수를 세고 가장 많은 메뉴를 추천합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김치라고 얘기하면 김치볶음밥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치즈김밥처럼 김과 치가 들어있는 메뉴를 추천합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랭킹 알고리즘이라는 또 하나의 알고리즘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알고리즘의 원리는 최장 공통 부분 수열이라는 학문을 기반으로 하였는데요. 이 수열은 두 문자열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부분 수열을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알고리즘으로 정확성을 향상시켜 음성인식은 정확성이 낮다는 문제점을 보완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설계된 키오스크 앱은 어떻게 동작할까요? 음성인식 키오스크 앱은 사용자의 음성인식으로 주문 단계가 진행됩니다. 먼저 앱을 실행하면 시작 화면에서 안내 음성이 반복되고 화면 아무 곳이나 터치를 하면 음성인식 모드가 실행됩니다. 음성인식 모드 실행 시 메뉴판이라고 말하면 메뉴판으로, 주문이라고 말하면 주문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만약 주문을 하다가 부정확한 메뉴명을 인식하였다면 해당 음식명의 글자가 들어가 있는 음식을 추천해주는 메뉴 추천창이 뜹니다. 예를 들어 음성인식 서비스가 김치라는 단어는 인식하였지만 정확한 메뉴명을 인식하지 못하였다면 김치볶음밥, 치즈김밥 등의 김과 치라는 단어가 들어간 메뉴를 추천해줍니다. 이렇게 주문이 완료되면 결제를 말하며 결제창에서 결제를 진행하면 됩니다. 본 논문에서는 시각장애인들이 독립적으로 키오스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음성인식 키오스크 앱을 제안하여 메뉴 추천 알고리즘과 랭킹 알고리즘을 통해 시각장애인들이 혼자서도 정확하게 주문할 수 있고, indexing 결과를 서버에 저장하고 메뉴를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여 식당이 바뀌더라도 서버의 텍스트 파일만 바꾸면 똑같이 동작할 수 있도록 처리 속도 및 정보 공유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음성 기반 구현으로 디지털 소외 계층의 접근성을 향상시켜 시각장애인뿐만 아니라 디지털 소외 계층에게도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이다은, 김도영, 김기웅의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